우리 함께 여는 기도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 사순절 이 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그를 찬양하여라. 야곱의 자손아, 그에게 영광을 돌려라. 이스라엘 자손아, 그를 경외하여라. 그는 고통받는 사람의 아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신다. 그들을 외면하지도 않으신다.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응답하여 주신다. 아멘. 부르짖는 이들에게 응답하시는 주님, 주님의 따뜻함과 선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일제의 침략에 맞서 독립과 민주를 부르짖었던 삼일절 기념주일입니다. 우리의 현대사는 어두운 역사 속에서 빛을 밝혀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빛을 비추기 위해 눈물과 피를 흘렸습니다. 그 결과 독재국가에서 민주국가로, 식민지에서 남부럽지 않은 선진국가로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마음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일입니다. 오랜 식민과 독재로 인해 집단 무의식처럼 잠재된 패배주의와 기회주의를 끊어내고 스스로 우리의 길을 개척할 수 있는 자주와 독립을 이룩하게 하옵소서. 세계에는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아픔을 아직도 겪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특히 미얀마에서는 군부 독재에 맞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해 피 흘리는 미얀마를 도와주시사 그곳에서도 민주화의 꽃이 피어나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억압이 있는 곳에서 자유를 이루시는 주님 역사를 세계 만방에서 이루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싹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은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음란하고 죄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거룩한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아멘. 오늘은 베드로 난동 사건의 배후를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리라는 예고를 듣고 베드로가 난동을 부리면서 시작됩니다. 마가복음에는 자세한 설명이 없지만 베드로는 예수님께 강력하게 항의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맥을 봐서는 베드로가 드자비를 했으리라는 추측도 가능합니다. 이 사건은 매우 이례적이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베드로는 거친 뱃사람이었지만 그만큼 순박한 면이 있었습니다. 과거 뱃사람들의 세계는 거친 남성들의 세계였습니다. 걸쭉한 농담과 음담패설이 오가고 말보다 욕설과 주먹이 앞서는 세계였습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위계도 확실했습니다. 동료 사이에서는 거친 말과 행동이 남성다움의 표현이었지만 상하관계에서는 절대적인 충성심과 복종이 사나이다움으로 통했습니다. 이런 세계의 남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면서까지 항의한다는 건 쉽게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과 베드로의 관계는 형님 동생 사이가 아닙니다. 스승과 제자 사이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제자가 랍비에게 대드는 일은 불경에 해당했습니다. 랍비여, 즉 선생님이라는 호칭은 그림자도 밟기 어려운 경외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를 끌어당겨 얼굴을 바짝 들이밀고 거칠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고난받으시리라는 말씀에 베드로가 이토록 거칠게 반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마가복음 기자가 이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께서 고난당하시게 둘 수 없었던 베드로의 충정이었으리라는 예측입니다. 교회의 반석이 되었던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 영혼까지 끌어모아 선의로 해석해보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의 첫 단추를 끼면 그 다음에는 더 극적인 이야기가 완성됩니다. 베드로의 충정을 물리치고 십자가의 길을 가야 했던 고난의 필연성에 대해, 예수님의 단호한 결단에 대해 드라마틱한 일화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물러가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 위에도 뚝뚝 떨어지는 연민의 감정을 새겨넣을 수 있습니다. 스승을 사랑해서 고난의 길을 막아서는 베드로를 향해 호통을 칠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의 애정어린 마음이라니. 그러나 이토록 아름답게 바라보기에 마가복음이 전하는 이야기는 시종일관 격앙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의 항의만 거칠었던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반응도 거칠기 그지없습니다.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첫마디는 사탄아 물러가라 였습니다. 이 말은 애정을 일도 담을 수 없는 표현입니다. 험한 바다에 맞설 만큼 왕성한 완력을 가진 남자에게 사탄아 물러가라는 호통은 강력한 거부의 표현입니다. 이후로도 베드로를 책망하는 말씀들이 이어집니다. 베드로는 완전히 틀렸으므로 완전히 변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변해야 했습니다. 자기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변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믿음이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요구가 담겨 있었습니다.
과연 제자들은 무엇이 변해야 했을까요? 우리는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의도가 순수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메시아가 되시리라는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메시아 예수께서 유대인의 왕을 넘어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리라고 믿었습니다. 예수께서 기사와 이적을 행하실 때마다 제자들의 꿈은 더욱 부풀어 갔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대했던 것은 단순했습니다. 예수께서 높아지시면 자기들도 덩달아 높아지리라는 기대였습니다. 예수께서 유대인의 왕이 되시면 우리는 어떤 자리를 차지하게 될까? 예수께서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시면 과연 우리는 어디까지 높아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제자들의 주된 관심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를 위해 고생하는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예수께서 추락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왕이 아니라 죄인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시겠다니. 고난에 대한 가르침은 제자들의 기대를 가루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갑자기 무너져 내린 배신감에 베드로는 반사적으로 예수께 달려들었습니다. 빚쟁이가 달려들듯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 난동 사건의 배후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의 기대를 조금만 달리 표현하면 자기들이 높아지기 위해 예수께서 높아지기를 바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높여드리면 우리도 높아지겠지. 예수께서 부유해지시면 나도 부유해지겠지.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를 이용해 높아질 자기를 추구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높아지고자 하는 자기부터 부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교회의 욕망, 그리스도인의 욕망과 무관치 않은 목소리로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교회는 커지고 높아져야 한다는 우리의 믿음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요? 그 꿈이 혹시 예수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은 아닙니까? 성공한 교회의 목사나 성도가 되고 싶은 꿈 말입니다. 예수를 높여서 자신이 높아지려는 꿈 말입니다. 그 꿈을 위해 낮은 곳으로 임하시는 주님을 억지로 끌어다 높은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있는 건 아닌지. 사순절을 지내며 우리가 참회할 것은 십자가를 지고 낮은 곳으로 임하시는 주님과 높아지려고 하는 우리의 욕망이 충돌하는 이 지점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몇 퍼센트의 낮아짐과 몇 퍼센트의 높아짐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혹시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 부유해지고자 하는 욕망이 예수를 압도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어렵지 않을 만큼 부유하게 살고자 하는 것은 모든 인간이 가진 당연한 욕구입니다. 이러한 욕구는 사회를 발전시키고 가정을 튼튼히 합니다. 이런 것까지 욕심이나 욕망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욕구와 욕심의 경계가 아슬아슬한 것도 사실입니다. 욕구와 욕심 사이에는 공감 능력이라는 경계가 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으는 게 잘못이 아니라 부유해져 갈수록 어려운 이웃에 대한 공감 능력과 책임감을 잃어버리는 것이 잘못입니다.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자기를 부인하고 져야 할 자기 십자가는 그리 거창한 십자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필요 이상의 비장함은 교회와 신앙을 곤경에 빠뜨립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이웃에 대한 공감 능력의 십자가이고 책임감의 십자가입니다. 낮은 곳에서 공감하고 책임을 다하는 것이 죽어야 다시 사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이웃에게 공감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약하고 소외된 이웃에 대한 우리의 책임은 무엇인가? 이 질문 속에 죽어야 다시 사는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욕망이 주님의 낮아지심을 방해하는 걸림돌이었음을 참회합니다. 주님과 함께 낮아짐을 즐거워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낮아질 때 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짐을 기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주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서 소통하시는 성령님의 그 크신 은총이 욕심에 사로잡히기 쉬운 자기를 부인하고 공감의 십자가를 지길 원하는 주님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